모두들 한 번쯤은 직장에서 막내를 담당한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생활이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몇 달이 지속되기도 하죠. 우리는 지금 그 자리를 구 개월째 맡고 있는 코아아이티 기술팀 이성빈 씨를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온 스물네 살 이성빈이라고 하고요. 이제 일한 지는 한 구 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침부터 굉장히 분주합니다.
저희가 납품하기 전에 그거를 뭐라 해야 되지? 자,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서류 작성할 때 사진이 필요해서 사진을 미리 찍어 드리는 거죠. 이제 영업팀이나 기획팀에서 납품하고 나면 사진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서버를 옮기는 중인 성빈 씨. 이 크고 무거운 걸 혼자 옮깁니다.
갑시다, 설치하러. 이제 고객사에 서버 납품하기 전에 오에스 설치해 드리는 거거든요. RAID 구성해 드리고 이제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오에스 설치해 드리고.
어, 원래 하시는 일인가요?
자주 하죠. 저희 서버 납품하면 대부분 저희가 오에스까지는 install 해드리니까. 밑에 두 개 다 제가 깔았어요.
힘겹게 서버를 옮기고 설치한 뒤 이제부터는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커피 한 잔을 합니다.
어.
이 커피는 숙취 커피인가요?
네. 그리고 이걸 먹어야 오전에 버틸 수가 있어. 오후에 한 잔 먹고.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
아, 답답해 미칠 것 같아요. 아, 왜 안 되지? 이게 육백 개가 여섯 개였나?
일이 잘 안 풀리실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확인해보고 할 수 있는 거면 제가 하는데 보통 안 되면은 위에 대리님이나 과장님들 많이 찾죠.
결국 도움을 청하는 성빈 씨.
대리님 혹시 사무실이세요?
이건 저기 어디 서버에 꽂혔구만.
아, 네, 맞아요. 이, 이게 바이온스 건데?
아, 바이오몬스터 거야?
네, 이걸 이렇게 두 개 바이온스 들어가는 거거든요.
상관없고.
평소 다른 분들께 도움을 많이 받으시나요?
저희 기술팀이 서버팀이랑 네트워크팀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어, 이제 주로 네트워크 장비 쪽 세팅하고 이런 쪽은 이제 많이 물어보는 편이죠. 아, 장비 아이피 안 뺐어.
그렇게 성빈 씨는 서버를 옮기고 설치하는 데에 오전을 전부 보냈습니다. 그리고 찾아온 점심시간.
아, 그럴 수 있지. 제가 회사 오고 살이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쪄가지고 그래서 이게 먹는 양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닭가슴살 먹으면은 그래도 공복인 것보다 나은 것 같아서 닭가슴살 주로 혼자 챙겨 먹어요.
맛있는 점심 대신 혼자서 닭가슴살을 먹는데요. 성빈 씨의 점심 메이트 유튜브입니다.
다이어트 한다고요? 원래 치킨 먹을 때도 닭가슴살 먹어서. 아, 닭, 닭다리도 좋아하고 날개도 좋아하죠. 근데 닭가슴살도 좋아한다. 음, 피디님 이해를 못 하시네.
꿈 같던 점심시간이 끝나고 오후 업무를 시작하는 성빈 씨.
저희 이제 바이오 원스톱 플랫폼 들어오는 것 때문에 이차 년도 장비가 이제 내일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설치하기 위해서 선반 설치하러 가고 있어요.
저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문이 다 꼈네.
한 거예요?
저희 여기 오창에 있는 충북 아이디씨 다녀왔어요. 저희 원래 전에 회사에서는 밑에 있었는데 이사하고 나서는 차 타고 갔다 갔다 하는 중이거든요.
아이디씨실이 뭐예요?
인터넷 데이터 센터라고 이제 보통 서버나 스위치, 방화벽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 사용하고 계시는 홈페이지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구축되어 있는 곳이죠.
아쉽게도 이곳은 촬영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아, 거기 근데 촬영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어, 아무래도 촬영하다 보면 그 저희 고객들 개인적으로 나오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고, 이제 뭐 서버에 나오는 시리얼 넘버라든지 이런 게 조금 민감한 정보니까. 가시죠.
보통 한 번 가면 얼마나 있나요?
음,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 가면 두세 시간 정도 있고, 일일 점검 해드릴 때만 있으면은 이제 그냥 잠깐 한 십 분 정도만 갔다 오는 편이고요. 뭐 길게는 반나절 정도도 있어요.
일은 힘들지 않으세요?
어, 뭐 최근에 좀 늦게까지 일하는 게 많아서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배워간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기술팀 사무실 보면은 맨날 자리 없으시던데 보통 외근을 많이 다니시나요?
저희가 아이디씨에 유치해둔 고객도 되게 많지만 외부 고객사는 더 많아요. 어, 저는 막내니까 많이 없는데 저희 대리님이나 과장님들은 밖으로 많이 나가시죠.
그럼 내근을 할 때는 어떤 경우에 하시나요?
외근 없을 때 하겠죠.